안녕하십니까. 와이피플의 황예지입니다. 수원 군공항 화성 이전 문제로 화성시와 수원시 간 갈등이 고조됨에 따라 화성시의회 김혜진 위원장을 중심으로 수원 군공항 화성 이전 반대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화성시의회 김혜진 위원장님 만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수원 군공항 화성시 이전 반대 특별위원장에 임명되셨는데요.
네.
이에 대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저를 또 위원장으로 이렇게 맡겨주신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원 군공항의 화성으로의 이전은 절대 안 된다는 사명감으로 아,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아, 수원 군공항 화성시 이전 반대 특별위원회 활동 진행 상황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이월 십육일 날 국방부의 그 기습 발표 후에 그 다음날 저희는 바로 특별위원회를 구성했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그 국방부 집회, 그 시민대책위원회에서 위원회에서 만들었던 그 국방부 집회에 저희 항상 참석했었고, 그리고 군공항 이전 티에프팀과의 두 번의 회의가 있었어요, 그동안에. 그래서 그 집행부와의 회의를 통해서 추진되는 상황을 저희가 보고받고, 그리고 앞으로의 해야 될 일들을 회의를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 항의 방문도 갔었습니다.
이해관계인 수원시와 국방부와의 위원회 차원 접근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수원시와는 저희가 뭐 만나거나 연락을 하거나 접근한 적은 없고요. 그리고 국방부랑은 저희가 특위 차원에서 면담을 한번 가졌었어요. 그래서 항의 방문 겸 면담 겸 해서 저희가 국방부에 직접 가서 특위위원님들이 궁금하신 부분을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듣고 그런 시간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어, 현재 그러면 위원회 차원이나 집행부 차원의 법률 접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있다면 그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집행부에서 법무법인 자문을 통하여 지금 권한쟁의 심판을 헌법재판소에다가 지금 청구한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지난번 국방부 집회 때 저희가 그 구두상으로 들었던 내용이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군공항 이전 특별법 제팔 조 이전부지 선정 제일 항에 의거해서 주민투표의 발의를 거부할 때와 주민투표 실시 여부와 관계없이 화성시장이 군공항 유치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에 수원군공항이 화성으로 이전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저희가 질문을 국방부에다 서면으로 보냈었어요. 거기에 대한 답변이 사월 이십팔일 날 왔는데, 음, 화성시장이 군공항 유치 신청이 없는 경우에는 수원군공항의 화성시 이전은 절차법상 어렵다고 회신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주민투표를 하게 되더라도 주민투표에서 만약에 구-, 수원 군공항이 화성으로 오는 거에 대해서 찬성하는 표가 많이 나와도 그것을 화성시장이 국방부에다가 제출하지 않으면 그것은 채택이 안 돼서, 어, 무효화된다는 저희가 답변을 받았어요.
네. 어, 근데 현재 수원시가 어, 동부권역 지역 주민에게 군공항 이전 홍보를 하거나 서부 지역의 설명회 개최가 반대에 무산됐었는데요.
네.
어, 민민 갈등이 될까 우려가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지난번 동탄 센트럴파크에 또 와서 수원 군공항 유치위원회 그 분들께서 한 삼십여 분 정도가 오셔가지고 수원 군공항이 그 서부 쪽으로, 화성시 서부 쪽으로 가야 되는 것에 대한 그 당위성이나 이런 것을 또 캠페인을 하셨는데, 그거는 좀 지역 주민을 호도하는 그 갈등을 더 부추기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주민분, 수원 시민분들의 행, 그 행동은 좀 없었으면 좋겠고요. 또 지난번에 우정읍에 조암유치, 조암발전위원회라는 그 위원회가 또 만들어졌다고 하던데, 그분들이 수원 군공항 이전 대응팀을 불러서 설명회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때 또 거기, 그때가 저희 제 지역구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참석을 했었는데, 아, 결국에는 못하고 저희가 반발을 하는 바람에 돌아갔는데, 그렇게 기습적으로 전날 그 화성시에 유치 설명회를 하겠다고 공문을 보내고 저희가 협-, 동, 동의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내려와서 발, 설명회를 하겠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저희를 무시하는 처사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그런 일방적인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빨리 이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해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화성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성은 서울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굉장히 넓은 규모를 가지고 있는 시입니다. 아, 그래서 동부권과 서부권이, 아, 거리도 멀고 동질감을 가지실 수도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화성시는 하나의 시고 지금의 피해 지역인 병점, 안용동, 황계동 이쪽 부-, 주민분들께서 피해를 입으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가슴 아파하고, 아, 어려우신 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피해를 저희 화성시가 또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불합리한 처사인 것 같고요. 어, 화성시민이 하나가 돼서 수원군공항이 화성으로 오는 것은 막아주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 화성시와 화성시의회의 입장이오니 이 점 시민들께서 잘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성시의회 김혜진 위원장과 수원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 대화 나눠보았습니다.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 문제는 화성과 수원의 지역 주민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재산권, 환경권 등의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어느 지역이나 개인의 이익보다는 다 함께 이기는 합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와이피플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